제네시스 이큐구백 찾으시면 이 차량 무조건 한번 보고 가세요. 드라이브 와이즈, around view, 정품 내비 후방, 열선 통풍에 브라운 시트, 렉시콘 사운드까지 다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신차가 팔천만 원 육박하는 이 이큐구백 차량 저희가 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는 없다! 하지만 카니발모터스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니발모터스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럭셔리 차량 사륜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최초 등록된 차량이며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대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상 무사고 차량 나왔고 당연히 누유 없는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했고요. 추가 옵션만 스마트 센스 패키지, 뭐 컨비니언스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더욱더 좋은 옵션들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쥐색 바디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에도 충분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이 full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auto high beam assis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깜빡이 켜면 이렇게 라이트가 밑에 쪽으로 나오고 있고, 본넷도 오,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서 딱 봤었을 때 돌방이나 문콕 같은 것들도 이제 딱 눈에 보일 텐데, 지금 이렇게 딱 보면은 한두 개씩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빛 반사해서 봤었을 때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하단부 쪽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하단부 보니까 오, 하단부도 깔끔합니다. 어, 차량 관리가 그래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알엘 주간주행등도 들어가 있어서 주간에도 잘 라이트가 이쁘게 잘 들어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운전석 측 앞쪽 휠입니다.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부분들에 살짝 살짝의 기스들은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 양호하다, 그래도 딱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오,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어서 제가 이렇게 그냥 두 번 누워도 될 것 같아요. 두 번 반 정도? 그 정도로 굉장히 길다 보니까 뭐 패밀리카로는 당연히 손색 없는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부분들도 이렇게 라인, 라인 쪽에 실버 크롬이 들어가다 보니까 심심하지 않게 하나하나 포인트를 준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콕 쪽 한번 보면은 오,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쫙 봤는데도 문콕 같은 거 한두 개씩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좀 나쁘지 않은 컨디션 유지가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뒤쪽 운전석 측 뒤에 휠은 그래도 깔끔합니다. 보시면은 살짝 살짝의 기스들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 뒤쪽이 전 정말 마음에 들어요. 뒤쪽이 이 라이트가 좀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뭐 악마의 눈처럼 좀 생긴, 악마의 느낌처럼 좀 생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좀 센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좀 다가오는 것 같고, 보시면 이렇게 실버, 실버 크롬이 쭉 되어 있다 보니까 차체도 좀 더 커 보이는, 이렇게 길어 보이는 현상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어서 어, 심심하지 않게 밑에 쪽 하단부 보조, 하단부도 이렇게 포인트를 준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삼 점 팔 들어가 있으면서 H트랙 지금 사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부는 뭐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잘 되어 있고, 조수석 측 휠 뒤쪽 지금 보니까 살짝 살짝의 휠기스들 제외하고 좀 뭐 문콕 같은 거는 진짜 없고, 살짝 살짝의 휠기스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제 생각엔 외관 컨디션 구십 점, 십 점은 살짝 살짝의 기스들, 예, 그 정도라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안쪽 옵션도 정말 좋습니다. 안쪽 옵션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이큐구백 안쪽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쫙 한번 보시면 와, 굉장히 고급스럽게 딱 타면은 와, 이쁘다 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센터 fascia 밑에 이렇게 시계도 있다 보니까 고급 세단의 이런 포인트죠. 이런 고급스러운 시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은 이렇게 포프크로 들어가 있으면서 왼쪽에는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이제 전방 추돌 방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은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으면서 paddle shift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오토 와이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auto high beam assistant까지도 옵션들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추돌 방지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좌측에 한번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구동력 제어, 그 다음에 전자 파킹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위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전좌석 오토 윈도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나 허리받침 조절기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센터 fascia로 넘어왔습니다. 센터 fascia는 이렇게 인치가 확실히 좀 보기 편안하게 좀 잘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도 국내 내비게이션으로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까 굳이 안 들어도 돼, 애플 카플레이 안 써도 될 정도의 내비게이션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방 넣으면 around view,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전후방 감지기까지도 가이드라인 잘 따라 들어오는 것까지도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홈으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많은 링크들이 다 있는데 블루링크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설정 들어가셔서 뭐 내비게이션, 사운드, 화면, 사운드 들어가면은 이렇게 브이아이피 사운드, 뭐 이렇게 뒷좌석에만 이렇게 최적화된 사운드, 뭐 이런 것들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하시고, 공조 일반 여기서도 후석 제어 같은 것들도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 고급 세단에만 들어가는 시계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스마트키 여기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변속기가 이렇게 잡기 정말 편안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뭐 비행기 기어봉이랑 뭐 비슷하게 좀 만든 차량이다 라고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알 엔 디 이렇게 빨간 색깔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P 이거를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버튼 눌러야 되는 거고요. 이게 sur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에코, 스마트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 밑으로 넘어오시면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터치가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디아이에스로 이렇게 조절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동승석이랑 운전석 둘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까지도 저희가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여기에다가 핸드폰 두면 핸드폰 무선 충전되는 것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차키는 이렇게 세 개, 카드키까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에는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데 십이 볼트 두 개 할 수 있는 것과 여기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수납 공간이 가능합니다. 앞에 보시면은 글로브박스로 보시면 이렇게 제네시스 책자도 다 들어가 있으면서 아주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서류 같은 건 충분히 넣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현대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면서 하이패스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이 안쪽 일 열의 옵션들 굉장히 많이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정말 풍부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고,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의 크기, 옵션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이큐구백 안쪽 실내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 넘어오셔서 딱 뭐가 보이시나요? 이 이쁜 브라운 시트. 제가 미리 말씀, 말씀 안 드린 게 이 열로 넘어와서 보여야 확실히 좀 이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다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게 시트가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데, 뭐 카시트 하면은 좀 좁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좁지 않게 이렇게 walk-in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뒤로 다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공조기 두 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에는 십이 볼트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열선 시트, 운전석 측이랑 동승석 측 둘 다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에어컨, 여기에도 이제 뭐 디엠비 같은 거, 뭐 미디어 같은 거 조절이 가능한, 볼륨 같은 거 조절도 가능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유에스비 포트기 들어가 있으면서 십이 볼트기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트렁크로 연결되어 있는 뭐 이런 숨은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실내 공간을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진짜 편안하게 앉았는데, 야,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이렇게 회장님이 된 느낌? 정말 여유로운 공간 보유하고 있고, legroom 세 개, 이 정도 말 다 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거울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화장 고치시거나 뭐 이런 거울 같은 거 보는 것들도 여기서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쿠션감도 어, 정말 좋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트렁크로 넘어가서 트렁크 공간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로 넘어왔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야, 말해 뭐해, 아주 넓은 예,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유모차 같은 것들은 좀 너무 큰 것들은 안 되겠지만 뭐 절충형 같은 애들, 뭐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컨디션이 잘 되어 있고요. 뭐 짐 같은 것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도 보시면 움직이지 말아야 될 것들, 수납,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이 이 정도 수납 공간에다가 이 정도 크기면 거의 뭐 대표님 차, 회장님 차 아닐까 싶은 컨디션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의 가격, 스펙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신차가가 무려 팔천만 원 정도 되는 제네시스 이큐구백 삼 점 팔 사륜의 럭셔리 등급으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옵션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 뭐 convenience 패키지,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각종 주요한 안전 사양 옵션들이랑 편의 사양 옵션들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최초 등록된 차량이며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대 정도 주행한 제네시스 이큐구백 차량, 이 차량 시세가 뭐 이천만 원 넘어가는 차량도 정말 많을 거예요. 얘네들이 이제 옵션에 따라서 정말 가격이 많이 다른데 신차가가 팔천만 원 정도면 정말 많이 서운하지 않게 들어간 거거든요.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당연히 좀 저렴해야죠. 천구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쭉 한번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니발모터스 김덕진 팀장입니다. 저희 이런 좋은 차량 영상 많이 찍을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